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상현입니다. 그 지난 오월 달이죠. 그 코로나와의 전쟁이 한창인 와중에 이제 미국 백악관에서 그 중요한 그 대중국 전략 보고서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 중국에 대한 아, 전략적 접근, 이런 제목으로 나왔는데요. 사실 그 앞으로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어떤 정책을 펼 것인가, 그 핵심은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이제 경쟁적인 접근을 하겠다, 이거를 이제 선언을 했는데, 그래서 많은 이제 중국 전문가들이 아, 이거는 사실상 미중 간의 이제 신냉전을 선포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십구 어, 이전부터 이미 미중 관계는 상당히 경쟁적이고, 어, 전략적 대결 그 국-, 국면을 보여왔죠. 최근에 와서 이제 미중 관계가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더 악화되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코로나십구 원인론을 둘러싸고 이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그 차이나 바이러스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죠. 그래서 중국이 이 초기에 코로나 발생 사실을 좀 은-, 그 은폐하려고 했다. 그것 때문에 이 국제사회의 대응이 늦어져서 피해가 커졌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잖아요. 이제 거기서 시작해가지고 그 이전부터 이미 미중 간에는 무역전쟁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아, 그러다가 이제 상황이 악화되면서, 아, 그 시진핑 주석이 이제 홍콩 국가보안법을 통과시켰죠. 아, 그랬더니 미국은 이제 홍콩에 대한 특별 지위를 박탈하는 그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어요. 아, 그것뿐만 아니고 이제, 아, 미국이 그, 그 미국, 미국이 이제 휴스턴에 있는 중국 총영사관을 이제 폐쇄를 했습니다. 그 이제 스파이 활동하고 이제 지식 재산권 탈취 그 본거지다. 이래서 이제 그 폐쇄를 했죠. 아, 그랬더니, 어, 중국은 그에 맞대응해서 청두에 있는 미국 총영사관을 또 폐쇄를 했어요. 아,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이제 한창 모든 국가들의 정신이 없는 틈을 타서 그 남중국해에서 중국이 이제 군사 활동을 강화하고 있단 말이죠. 아, 그래서 미국 또한 거기에 맞서서 항양의 자유작전을 과거보다 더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렇게 본다면 이제 코로나십구는 그 이전부터 진행되고 있던 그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을 좀 더 심화시킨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 어, 내용을 앞으로 그, 그 미국 입장을 아, 보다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제 오월 달에 나온 백악관 보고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백악관 보고서에서는 이제 중국이 제기하고 있는 도전을 크게 세 가지로 봤어요. 어, 첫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그 경제적인, 아, 도전인데, 그 미, 중국이 현재 취하고 있는 여러 가지 국가 자본주의, 국가주도 자본주의, 아, 그리고 그에 관련된 경제 활동들이 굉장히 불법적이고 그리고 투명하지 않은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미국의 판단입니다. 아, 예를 들자면 중국에서 그 활동하고 있는 미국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불공정한 그 시장 접근을 제한한다든지, 그 다음에 기술 이전을 강요한다든지 뭐 그런 거죠. 그리고, 어, 사이버 침해 같은 것도 어, 중국 정부의 묵인하에 이 중국 기업들이 예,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 때문에 이 중국의 경제적 활동이 굉장히 그 위험스러운, 아, 이런 움직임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미국적 가치의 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미국이 판단하는 중국은, 어, 전체, 전체주의의 그런 국가예요. 일찍이, 어, 시진핑 주석이 결국 자본주의는 망하고 중국식 사회주의는 흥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체제의 대결로 이제 규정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이 보고서에서는 그 시진핑 주석이 말하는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라는 것이 그 마르크스 레닌주의 이념에다가 아주 과도한 민족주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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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가 됐고, 여기에다 일당 독재, 그리고 국가 주도 경제활동, 그리고 공산당에 대한 개인의 자유 복속, 이런 걸 특징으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식 자유민주주의 체제와는 완전히 양립할 수 없는 이런, 아, 체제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국이, 어, 이 자유, 어, 그 세계의 여러 가지 원칙 그리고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를 그 더 이상 훼손하는 것을 이제 미국은 방, 방치하지 않겠다. 이런 거를 이제 밝힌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세 번째 중국이 도전하는, 아, 제기하는 도전은 역시 이제 군사 안보적인 것인데, 지금 중국이 군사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지역이 황해, 지금 우리 서해죠. 황해 지역이 있고, 그 다음에 동중국해, 남중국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미중 간에 또 그 격돌할 가능성이 큰 것이 홍콩, 대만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 십구를 계기로 이제 미국의 군사활동이 조금 뜸해지면서 중국은 급작스럽게 특히 남중국해에서의 군사활동을 강화하고 있고, 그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왜 중국하고 인도 군인들이 국경지대에서 충돌한 아, 사례가 있잖아요. 아, 그런 것을 보듯이 중국이 굉장히 공세적인 그런 군사 외교 정책을 펴고 있다. 그 중국이 제기하고 있는 도전이라는 것이 경제와 그다음에 가치 그리고, 어, 안보, 이 모든 것에 걸친 전방위적인 도전이라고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중국이 이 자유롭고 개방적인, 아, 규칙 기반의 국제 질서를 흔드는 것은 앞으로 미국이 더 이상 방치하지 않겠다. 이런 선언이 바로 이제 오월 그 대중국 보고서의 핵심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 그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그 캘리포니아 요바린다 소재 그 닉슨 도서관 연설에서 유-, 유명한 말을 했죠. 어, 사십 년 전에 그 닉슨이 이제, 이제 중국과의 국교를 정상화하면서 이 본인이 이 중국이라는 프랑켄슈타인을 만든 게 아닌가 걱정된다. 그런 지적을 했단 말이죠. 근데, 어, 오늘날 봤더니 사실상 중국이 미국의 희망과는 반대로 좀 더 자유롭고 개방적이고, 어, 그 민주주의적인 그런 국가로 발전한 것이 아니고 중국 특색의 권위주의 체제, 그리고 굉장히 불공정한 경제적 관행, 그리고, 어, 국제질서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고 그 미국을 아예 거기서 밀어내고 중국 중심의 질서를 만들려고 있다. 이게 이제 미국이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미국이 앞으로 이런 어, 정책을 펴게 된다면 과연 아시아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우리가 좀 걱정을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군사 안보적 충돌 위험성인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앞에 말씀드린 남중국해 문제예요. 자, 남중국해에서 어, 중국은 계속 인공섬을 만들고 군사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그것을 부-, 거부하기 위해서 항행의 자유작전을 어, 자주 하고 있죠. 어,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미국과 중국 그 군함들이 이 지역에서 마주칠 어, 일이 점점 더 많아지는데 우발적인 군사적 충돌의 가능성이 커지는 것이고, 어, 그렇게 된다면 한국으로서도 그 미국의 군사활동에 아, 그냥 그 방관할 수만은 없는 그런 입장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중국이, 아니 미국이 한국에게 그 항행의 자유작전을 같이 동참을 하자. 그렇게 된다면 한국도, 어, 우리가 원하지 않는 미중 간의 충돌에 그 끌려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경제적인 문-, 문제인데 소위 미중 경제권의 디커플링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미국과 중국의 경제권을 완전히 쪼개겠다는 겁니다. 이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사실은 이제 오늘날처럼 이제 세계화된 세계에서 중국 중심의 그 서플라이 체인, 공급망이 완전히 교란이 됐어요. 물류가 중단이 되고 나니까 이제 전 세계적인 경제적 파격이 완, 토, 그 충격이 왔는데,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아예 이참에 중국을 이 global supply chain에서 아예 떼내버리자. 그 구상이 바로 경제 번영 네트워크 이피엔이라는 거죠. Economic Prosperity Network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경제권을 아예 분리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이피엔의 경제 번영 네트워크에 예, 미국과 가치를 같이 하고 신뢰할 수 있는 국가들이 같이 동참을 해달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피엔은 쉽게 말하자면, 아, 미국과 뜻을 같이 하는 신뢰를 할 수 있는 그런 국가들 간의 일종의 반중 경제 동맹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한국도 그 대상 일부입니다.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미국과 동맹 국가지만 우리 경제 활동이 상당히 많이 중국과 연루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럼 한국이 이피엔에 참여할 경우에 우리 사드, 어, 그 배치에서 중국이 우리에게 보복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앞으로 그럼 우리가 이피엔에 참여하게 된다면 과연 중국의 보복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겠는가, 이런 아주 중요한 아, 문제가 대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어, 이, 이 그 미국의 대중국 보고서를 봤을 때 한국도 이제는 아주 면, 면밀한 그런 국가 전략적인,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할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안보와 경제를 하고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한국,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여러 가지 압박을 느낄 수도 있고 그 중에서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 되는 이런 이제, 그 어려움에 봉착을 하고 있는데, 한국은 기본적으로 이제 경제는 아, 중국 중심으로 하고 있어요.
안보는 미국 중심으로 하고 있고 또 그 금융도 미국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같은 나라는 이제 미중 사이에서 구조적 리스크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어느 한편으로 올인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한국은 어느 한쪽으로 지금 당장 올인하기보다는 조금만 여유를 갖고 사태를 관망을 할 필요가 있겠죠. 더군다나 금년 십일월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할지 혹은 조 바이든 후보가 아, 아, 승리해서 이 동맹 관계를 복원하는 데 나설지 아직으로서는 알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사태를 조금 관망하는 그 시간을 가져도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한국이 갈 곳은 결국 이 중국 중심의 네트워크인가 아니면 미국 중심의 네트워크인가 이 사이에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 우리가 할, 갈, 갈 방향은 이미 정해졌다고 생각해요. 한국은 미국의 동맹국입니다. 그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본다면 우리 선택은 미국과의 네트워크가 될 수밖에 없는데 다만 그럴 경우에 우리에게는 과연 어떤 리스크가 오겠는가 이거를 미리 선제적으로 잘 판단을 해서 충분한 대비책을 세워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미국, 중국 가릴 것 없이 다 잘 지내는 게 최선이겠지만 최악의 경우 우리가 선택한다면 미국 네트워크가 우리의 선택이 될 것이고 다만 그럴 경우에도 우리가 일방적으로 미국 편을 든다든지 혹은 일방적으로 중국을 적대시하는 것이 아닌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명확한 원칙과 우선순위를 가지고 우리의 현명한 국가 이익을 선택한다. 이런 평판을 만들어 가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오월에 발간된 백악관의 대중국 전략 보고서에 대해서 간단히 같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